오늘도 아침 먹으러 왔냐? 일찍도 왔네, 나니. 어? 일찍도 왔슈. 풀만 먹는 거지? 또 야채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? 부추 건드리지 마, 절대로. 그건 다 내 거야. 알았어? 뭐 먹는겨, 근데? 야, 그런 거 먹지 말라는 겨. 그건 부추잖아. 어? 너 그런 걸, 잘 알아들어야 사회생활 잘한다. 어? 먹는 거 안 먹는 거. 야, 야, 그거 말고. 그거 안 된다고, 임마. 야, 그거 안 된다고. 이거 부추 먹는 거 봐라. 아유, 막. 그거 먹어. 응? 야, 그거 먹지 말라고. 아, 이거 맛들리면 안 되는데. 몽둥이 어디냐, 몽둥이. 야, 야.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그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. 그거 먹어라. 요 비듬나물. 그거 맛있는 거, 요거. 그렇지. 왜 또 그건 또 안 먹어? 참, 응, 그렇지, 그렇지. 그거 비듬나물 먹어. 이거 풀 먹던가. 이건 안 돼, 이거. 또 아주 부추 금방 뜯어 먹는구나. 그렇지. 그래요. 그거 비듬나물 아주 너무 많다, 야. 옳지, 잘하네. 그렇지. 아이고, 그런 것만 먹으면 얼마나 이뻐. 풀도 안 매도 되고. 아이고, 잘 먹네. 그래, 그거 씨. 비듬나무 씨, 그거 영양가 많은 거야, 너. 응? 그렇지. 그런 거 먹어, 그런 거. 이것도 채송화 요거 꽃 활짝 폈는데 저번에 꽃 똑똑 잘라 먹었거든요. 근데 요거 오늘 또 잘라 먹을까봐 그 신경 쓰여 갖고 내가 나와서 보초 쓰고 있네. 응? 부추, 여기 부추도 이제 막 또 잘라 갖고 올라오고 있는데 연원이게 맛있어 갖고 또 홀랑 먹을까봐. 근데 빨리 와. 우유 먹고 가. 어차피 너 우유 먹을 거잖아. 근데 언제까지 우유 줘야 되냐, 내가. 어? 오늘이 8월 9일이야. 8월 9일. 어? 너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한 달도 훌딱 넘었어, 이제.
빨리 와라. 우유 먹자. 야, 야. 점점 부추밭이 가까워진다, 야. 여긴 부추야? 요거? 이건 부추다. 응? 안 된다. 이건 부추야, 이거. 일로 올라와. 너 돌탑도 다 무너뜨려 놨다, 니가. 나니. 니가 여기 뛰어다녀가며. 빨리 와, 올라와, 일로와. 우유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나니 가자. 야, 루루야, 쟤 좀 어떻게 해봐. 뒤에 가서 엉덩이 한번 물어줘. 일로와, 빨리와. 가자. 이놈 새끼 봐라. 야, 야, 그거 안 된다고 내가 금방 얘기했잖아. 금방. 너 이거 이러면 사회생활 못하는겨. 어? 야, 금방 안 된다고 그랬잖아. 이거 부추, 이거. 이런 건. 빨리, 빨리. 아이고, 참. 얘는 뒤에서 엉덩이를 한 대 때려줘야. <laughs> 가지. 안 그러면 안 가요. 빨리 가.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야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그거 이 자식이 진짜. 여기 내 부추 밭이라고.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 안 된다고, 안 된다. 여기 안 된다. <laughs> 야, 야. 안 돼, 안 돼. 진짜 막 크고 있는데. 어? 내 거라고, 내 거. 가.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아유, 진짜. 일로 와. 우유 먹게. 빨리 와. 아이고, 우유 먹으러 가자, 우유 먹으러. 일로 와. 빨리 와. 우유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먹으려면 빨리 와. 빨리. 빨리 가자. 일로 와, 일로 와. 밖으로 저기 있다. 아이고, 뛰어오는 거 봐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야, 가만 있어, 기다려. 한 대접. 아이고, 잘 먹는다. 벌써 반이 줄었네.
야, 요거 먹고 또 달라갈지 모르니까 우유 얼른 숨겨놔야지. 너 그거 먹고 집에 가. 아, 네 집이 산이지. 산으로 가. 알았지? 우리 집 오지 마라. 야, 왜 또 우리 집으로 와? 우유 먹었으면 가, 산으로. 어? 누루 옆에 있는데 너 누루 괴롭히려고 그러지? 누루 옆에 숨어 있잖아. 어? 누루야, 괜찮아, 괜찮아. 어이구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얘가 와갖고 또 옆에 그러고 있어? 괜찮아, 괜찮아. 너 빨리 가, 이제 산으로. 얼굴, 야, 우유로 세수했어, 너. 우유나 닦고 얼굴. 가서 세수해, 세수. 어? 얼굴에 우유 잔뜩 묻었다. 여기 우리 집이야. 들어온 거 아니야? 알았지? 방충망 찢어놓지 마. 너 지금 여기 방충망. 여기 봐봐. 찢어갖고 테이프 붙여놓은 거. 네가 발로. 이빨로 그랬지, 이빨로. 이빨로 물어 뜯이요. 빨리 가. 누루 누나 저기서 화나갖고 지금 으르렁대고 있잖아. 저 얼굴 보이지, 살짝. 어? <laughs> 누루야, 괜찮아. 애기야, 애기. 아직 키만 커야지. 애기다, 애기. 빨리 가, 이제. 우리도 아침 먹어야 돼요. 가, 방충망 찢지 마라, 제발. 요즘 방충망 헐래도 정선까지 이거 갖고 가야 된다, 방충망. 어? 빨리 가, 딴 데로. 야, 왜 그래? 왜 문을 차고 이리야, 발로. 어? 야, 우유 한 대접 먹었으면 됐지. 어쩌라고. 빨리 가. 산으로. 빨리 가, 빨리. 그 모기장, 야, 불안하다. 모기장 찢으면 안 돼. 빨리 가. 하지마, 발로. 너 발 날카로워, 발톱. 방충망 쭉 찢어져. 빨리 저기 가서 놀아. 빨리 가, 절로.
아무리 그래도 안 된다.